냠냠 쭈쭈.
오늘 제가 찾은 이곳은 공릉동 경복식당입니다. 전 열두 시쯤 도착했는데요. 이미 많은 분들이 찾아 기다림 끝에 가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달라진 건 메뉴가 두 가지로 줄었는데요. 가정식 백반과 제육 모두 시켜봤습니다. 먼저 백반은 자반고등어가, 그리고 제육볶음도 나왔고요. 반찬 종류들이 정말 많죠? 때에 따라 달라진다고 합니다. 이 구성이면 정말 가성비가 좋지 않은가요? 짱입니다. 밥도 모자르면 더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먼저 따끈한 국물을 맛보았는데요. 미역국인데 새우가 들어있더라고요. 좋아하는 메추리알도 먼저 먹어보고요. 밥도 잘 지어졌고 전체적으로 한밥집을 하셔서 그런지 반찬 하나하나가 맛있었습니다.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집밥 같은 느낌이었어요. 제육볶음도 먹어봤는데요. 민감한 저한테는 조금 고기 냄새가 나긴 했지만 양념이 맛있고 괜찮았습니다. 고기가 생각나신다면 제육, 짭조름한 자반고등어가 생각날 땐 백반을 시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뭘 시켜도 반찬은 동일하게 나온다고 하셨고 찬 종류도 많고 리필도 되고 가성비가 정말 훌륭한 식사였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제육볶음과 백반을 먹고 나왔습니다. 가지수가 정말 많은 반찬, 풍족하고 그리고 당연히 부족하면 더 주시는 아주 넉넉한 인심이 정말 마음에 드는 집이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제육볶음과 고등어구이는 평범했으나 다른 기본적인 반찬들이 너무 맛있는 그런 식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가성비가 좋은 백반과 제육볶음 드시러 오시는 건 어떨까요? 주주의 요리 가자!